2025년 5월 27일 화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말씀의 제목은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섬김의 본으로서 두 사람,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대신해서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려 하며 그에 대해 언급합니다. 디모데는 뜻을 같이 하는 동역자로서 자기 일이 아닌 그리스도의 일을 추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진실하게 돌볼 수 있었던 사람이었기에 바울은 그를 빌립보로 곧 보낼 계획을 하였던 것입니다. 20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빌립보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들의 상황을 깊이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단순히 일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성도들의 형편과 아픔과 필요를 살피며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자는 공동체의 필요를 이해하고 그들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 일만 구하고 이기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디모데와 같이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고려하고 그들을 생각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것이며 그들의 형편을 진심으로 돌아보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오랜 시간 동안 복음을 위한 수고를 감당했고 그 안에서 훈련되며 성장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에도 그를 섬기며 복음 사역을 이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 충성된 제자였습니다. 이런 디모데의 모습은 공동체를 향한 깊은 애정과 복음을 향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자기 유익보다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구하며 사랑과 헌신으로 공동체를 돌보는 신실한 마음을 소유하고 서로를 진실하게 돌보며 하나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 바울은 에바브로디도에 관해 언급합니다. 그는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에게 선교헌금을 전달하기 위해 파송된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에서 로마까지는 무려 1300km 이상 걸리는 여정입니다. 하지만 그는 힘을 다하여 왔고 그는 도착하여 또한 바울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에 대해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고 칭하며 에바브로디도의 헌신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는 바울과 함께하는 사역 가운데 병에 걸렸고 이 일로 인해 거의 죽을 뻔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병들었다는 소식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근심이 될까봐 오히려 심히 근심하고 있을 정도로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깊은 사랑과 돌봄의 마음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긍휼히 여겨 살아나게 하셨고 이에 바울은 모든 상황을 고려하여 에바브로디도를 급히 돌려보내 빌립보 교인들의 근심을 덜어주고 자신의 근심 또한 덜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에바브로디도는 단순한 심부름꾼이 아니라 바울에게는 복음사역의 동지이자 형제였고 빌립보 교회에는 헌신적인 사자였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자기 병보다 빌립보 교인들의 소식을 궁금해할 정도로 교회를 더 생각하였습니다. 이처럼 자기의 건강보다 하나님의 일, 복음을 더 귀히 여겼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에 대하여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였다라고 30절에 말씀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 주님의 일을 위해 자기 생명도 아까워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의 삶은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자신보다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교회를 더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교회를 위해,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 무엇을 희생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나 자신보다 더 다른 성도들의 형편을 생각하며 그들을 위해 마음 아파하고 기도하고 실제적으로 돕고 있는가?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하며 예수님의 헌신된 삶을 닮아가는 복음에 합당한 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우리 삶 전체를 통해 복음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의 삶을 통해 복음으로 부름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진실한 관심으로 공동체를 돌아보고 헌신과 수고로 믿음의 길을 함께 걸으며 인격과 태도 속에서 신앙의 성숙함을 드러내는 삶이야말로 복음에 합당한 삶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 곁에 있는 누군가를 향한 관심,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헌신, 눈에 띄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살아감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자리에서 복음의 사람으로서 빛을 발하는 모든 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 복음에 합당한 삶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우리 곁에 있는 성도들의 형편을 살필 줄 아는 민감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의 기쁨과 아픔을 함께 나누며 필요를 채워주고 위로하며 세워주는 복음의 든든한 동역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작은 헌신과 수고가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복음의 향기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